얘는 어떻게 할까?
이것도 치환이지.
음, 시원, 아,
어, 치환?
A, B 하면 되지 않나?
합시다. 음. 그럼 합쳐, 합쳐 나오면
먼저 이걸 정리를 먼저 해줘야 돼. 그지? 정리하니까 얘가 얘가 얘와 얘 이렇게 했는데 얘를 A가 있네. 얘를 B로 하고 정리를 해줘야겠지? 근데 이 세제곱까지 포함을 해서 A로 해줘야 돼.
예.
알겠어? 세제곱까지 포함해서 B로 해줘야 돼. 그래서 뭐야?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 전개하면 뭐냐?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그러니까 뭐가 돼? 사에이비네, 사에이비. 그죠? 사에이비. 자, 사에이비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사에이비 지우겠습니다. 자, 사에이비. 사에이비. 자, 사에이비라는 것은 사에다가 A가 뭐야? 삼 플러스 이케이의 세제곱. B는 삼 마이너스 이케이의 세제곱이야. 이번에는 세제곱을 지수로 묶어야겠네. 얘네들을. 그지? 세제곱을 이렇게 묶어줘. 삼 플러스 이케이, 삼 마이너스 이케이. 그러니까 얘를 먼저 계산해야겠지? 구 마이너스 사케이의 제곱. 이렇게. 그죠? 그럼 얘가 뭐가 돼? 사에 구 마이너스 사케이의 제곱이야. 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케이 제곱. 이렇게. 그것의 세제곱. 됐죠? 자, 케이제곱이 몇이냐? 이지. 케이제곱이 이야. 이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네.
일단
예.
여기다 이를
사.
사다.
구 마이너스 팔은 일이죠?
아,
그지? 사가 되겠는 걸 알 수 있네.
문제지에다 체크할 뻔했어.